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6월 1일 제8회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여야 모두 이 사활을 건 레이스를 펼치고 있는데요. 특히 지난 대선에서 또 박빙의 결과로 정권 교체가 이뤄진 만큼 이번 지방선거 또 제2라운드 대선이라고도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런 만큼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갖고 계신데요. 자, JIBS 유튜브 기획으로 2022 선거쾌담 이 시간을 통해서 각 지역구별로 출마 예정자 또 예비 후보자들을 초청해서 그들의 또 현안과 비전 또 공약에 대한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함께할 선거구는요. 바로 서귀포시 표선면 지역인데요. 자, 이 지역구 현역 의원이시죠. 국민의힘 강연호 의원 이번에 3선에 도전하십니다. 어서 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직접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예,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그리고 표선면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40년간의 공직 생활 중에 표선면장과 서귀포시 총무과장, 녹색환경과장을 역임한 후에 지난 2014년도에 새누리당에 입당한 후 도의회에 재선을 통해서 진출하고 현재는 제주특별자치도의회 후반기 부의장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좀 현역 의원이시고 또 예비 후보도 지금 등록을 하셨더라고요.
예.
네, 지금 강 의원께서는 지난 2014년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10대 도의회 지역구로 입성을 하셨고요. 재선에 성공하셔서 지난 8년 동안 쭉 의정 활동을 이어오셨는데요. 가장 좀 보람이 있거나 좀 주요 의정 활동들 소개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떤 것들 있으셨어요?
우선 우리 그 지역이 농촌 지역이 되다 보니까 여러 면에서 좀 낙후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네.
제가 지금도 가장 보람되는 부분이 지금 제주도 내 4개 농업기술센터의 농기계 임대사업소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 표선면인 경우에는 동부농업기술센터 이제 소속인데 표선에서 농기계 하나 임대하려면은 구좌 김녕까지 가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아, 네. 어려움이 있네요. 네.
그래서 작년, 재작년도에 유일하게 읍면 중에는 우리 표선면에 농기계 임대사업소 분소를 설치를 해서 우리 농가들이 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네. 아, 여러 가지 성과들이 있지만 또 가장 큰 보람으로 또 느끼시는 거군요.
예, 맞습니다.
네, 실질적으로 또 사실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부분이고요.
예.
지금 이 표선면 지역구 역시도 고령화 점차 되고 있죠. 그리고 1차 산업 문제 등 다양한 현안들이 있을 텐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최우선적으로 해결해야 될 현안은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현안이 최근 수년 동안 지금 우리 제주도 전체의 현안으로 대두되어 있는 제2공항 추진 관련입니다.
네. 네.
지난 2015년도 11월 달에 후보지 선정 이후에 지금 6년이 넘도록 한 발자국도 앞으로 전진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실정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께서도 공약으로 내세워 주셨고 해서 그런 부분에 좀 차질 없는 추진이 저희들 그 지역 주민들이 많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 기대를 하는 이유가 지금 제주도 전체적으로 볼 때 가장 낙후된 지역이 제주도 동부 지역입니다. 남원, 표선, 성산, 구좌. 여기에 이제 서쪽하고 비교를 해도 상당히 낙후가 되어 있고 또 제주시 지역하고 비교를 해도 상당히 낙후되어 있기 때문에 제2공항 사업이 정상적으로 추진이 된다라면은 동서간, 남북 간의 균형 발전이 이루어질 것으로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제2공항 그 추진 말고요. 또 다른 또 최우선적 현안을 본다면 또 어떤 걸 꼽으실 수 있으세요? 이 지역에는? 네.
표선면 지역이 농촌 지역이 되다 보니까 여러 시설면에서 도시하고 상당한 격차를 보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지난 4년 전에 출마를 하면서 우리 표선면에도 실내 수영장과 그다음에 공연장을 갖춰서 좀 건립 추진을 하겠다라는 약속을 한 바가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그래서 한 지난 4년간의 어떤 추진 과정을 거쳐서 이제 150억 원을 들여서 실내 수영장 8레인, 그다음에 약 300석 규모의 공연장을 이제 착공을 바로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네.
이 부분이 한 2년여 정도의 기간이 소요가 되는데 여기에 예산 뒷받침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관심을 가지고 추진을 해나갈 그런 계획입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무엇보다 낙후된 생활 여건, 문화복지시설 이런 게 좀 많이 해결해야 될 현안이다 말씀하신 것 같고, 또 지역 현안과 관련해서 이번에 또 다시 재도전하시는 것만큼 또 구상하고 있는 지역 공약이 또 있다면요?
예, 저희 그 표선 지역을 이제 IB 교육 특구로 좀 조성을 해 나가고자 하는 계획을 좀 갖고 있습니다.
네, 네. 저 이주민도 많이 늘었다 하더라고요. 아이비로.
많이 늘었습니다.
네, 네, 네.
생각보다 이 그 효과가 많은 걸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우리 표선면 관내에 7개 초, 중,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이 중에 4개 학교가 지금 IB 학교로 지정이 돼서 지금 운영 중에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 표선 초등학교 예를 들면은 교육청에서 올해 표선초등학교 예상 학생 수보다 약 96명이 전입이 들어온 겁니다.
오, 그래요. 네.
그러다 보니까 교실이 모자라는 결과가 있고, 그래서 특수교실을 일반 교실로 리모델링을 해서 그 학생들을 지금 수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다음 표선 중학교인 경우에도 지금 한 56명 정도가 계획보다 이제 전입을 와서 이걸 분석을 해보니까 제주도 내 학생들이 한 20%, 육지부의 학생들이 약 80%.
많이 오는군요. 아, 소문을 듣고.
예, 그러니까 이제 지금 표선에는 집을 빌기가 어려운 정도로 그렇게 돼 있습니다.
네. 어려울 정도로? 아, 네.
그래서 이제 요 부분을 기점으로 해서 우리 표선을 IB 교육 특구로 조성을 해 나가게 되면은 지금 농촌 지역 그 학교들이 소멸 위험 학교들로 지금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막 이런 거를 반전시킬 수 있는 그런 좋은 계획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네. 기회가 되겠네요. 그래요. 요즘에는 사실 뭐 고령화 이런 문제가 심한데, 네, 반가운 소식이 들려오는군요.
예, 예.
네. 또 다른 혹시 지역 공약도 있으세요? 네, 교육특구 외에도?
저희들이 그 공약을 제시를 하게 되면은 뭐 단기간에 끝나는 공약들도 있지만은 주로 중장기적인 공약들이 많습니다.
네. <laughs> 그렇겠네요.
특히나 지역 발전의 원동력이 되는 주요 도로 기반 시설 같은 경우에는 한 노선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여러 해가 걸리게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 지금 표선면 관내에 이제 지방도, 그다음에 시군도, 농어촌 도로, 도시계획도로 해가지고 지금 6개 노선이 지금 공사가 추진 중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것도 앞으로 몇 년간 소요가 될 건데 요 주요 도로 기반 시설이 좀 마무리를 제가 해 나가고자 하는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앞서서도 4년 전 공약 좀 얘기를 해주셨는데 출마하셨을 때 공약들 기억하시죠? 네, 네.
예, 예.
간략하게 좀 제목 정도 얘기해 주시면 어떤 게 있었죠?
아, 지난번
네, 지난번 6.13 지방선거 때요.
할 때는 저희들이 그
네.
농촌 지역이면서도 이 주차 공간들이 상당히 모자란 형편입니다.
아, 협소했어요.
그래서 주차 빌딩을 읍면에서는 제일 처음으로 176대를 주차할 수 있는 주차 빌딩을 저희가 3년 전에 건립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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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러셨군요.
이런 것도 하나의 공약 중에 하나고, 그다음에 표선 2인 경우에는 이제 좀 특색거리를 좀 조성을 해보겠다.
하나셨고, 네.
그래서 7년 동안에 한 25억 원 정도를 들여서 조명시설을 전부 바꿨습니다. 예, 한 해에 한 3억, 4억씩 이제 중장기적으로 쭉 수입을 하면서 이제는 다른 어떤 지역과도 차별화되는 이제 야간 거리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조명시설이요. 네. 아, 명소를 위해서.
그 다음에 또 우리 지금 제주도 내에서 가장 오래된 전통을 자랑하는 축제가 유채꽃 축제 아닙니까?
네. 유채꽃. 네.
그래서 이게 기존에는 가시리 마을에서 주최 주관되던 부분을, 그리고 예산이 겨우 7천만 원밖에 반영이 안 돼서 이거를 제가 도정 질문을 통해서 행정에서가 주최를 하고 지역 주민들로 구성된 축제위원회를 만들어서 주관을 하는 게 바람직하다.
네, 네.
그래서 3년 전부터는 축제 예산도 2억 원으로 올리고, 그다음에 주최 주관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행정에서가 서귀포시가 주최를 하고 축제위원회가 또 주관을 해서 이제 가급적이면은 전국 단위 축제로 저희들이 좀 발전시켜 나가기 위해서 노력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네. 그렇군요. 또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지역인데 코로나19로 좀 안타깝긴 합니다. 내년엔 또 더 활성화됐으면 좋겠다라는 좀 바람이 있고요.
예, 예. 그렇죠. 예.
자, 그러면은 공약 한 몇 퍼센트 정도 이행되신 것 같으세요? 네. 네, 지난, 네.
공약이 아까 말씀을 드린 대로 이제 중장기적인 이런 공약들이 있다 보니까 이거를 일정 진도를 나타내기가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아, <laughs> 지금 현재 진행 중이다. 네. 그렇군요.
좀 상당히 많이 달성을 했고 또 지금 추진 중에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에도 도전하셔서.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의원님 조금 다른 분위기 바꿔서 바쁘시지만 혹시 여가 활용이나 취미 생활 같은 거 있으세요? 어떤 거 하세요? 뭘 좋아하세요?
저는 이 젊을 때 이 운동선수로 활동을 계속했었습니다.
네. 아, 어떤 운동 하셨어요?
축구하고 배구, 예.
축구. 아, 배구. 키도 크셔서.
<laughs> 했는데 한 2년 전까지는 이제 운동을 했었습니다.
네. <laughs>
근데 중간에 좀 다쳐서 지금 조금 쉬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또 하다 보니까 사실상 시간적으로도 참 어렵습니다.
아, 많이 여유가 없으시고. 아, 바쁘셔서.
<laughs>
아, 그래도 건강을 위해서 건강이 좀 괜찮으신 거죠?
예, 예, 예.
다치셨다고 하셨는데, 다행입니다. 네. 자, 오늘 이렇게 또 바쁜데 오셔서 이야기 나눠주시고 계신데, 우리 유권자들이 또 보고 계시잖아요. 마지막으로 유권자들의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부탁드립니다.
예, 지금 2년 넘게 이어지는 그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 모두의 일상이 무너지고 사회적 경제적 피해가 지금도 계속 커져가고만 있습니다.
네.
사실 이 어려움을 우리 도민 여러분들이 지혜를 통해서 극복하고 또 앞으로 우리 모두 지금 쓰고 있는 마스크를 벗고 웃는 얼굴로 서로 대할 수 있는 날이 하루 빨리 오기를 소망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런 날이 오길 좀 바라고요.
네.
네, 오늘 말씀 감사드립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네. 자, 오늘 저희가 JIBS 유튜브 기획으로 함께하고 있는 2022 선거쾌담, 오늘은 서귀포시 표선면 지역으로 함께했습니다. 3선에 도전하시죠. 국민의힘 강연호 예비후보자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과 선택에 도움이 되는 시간이길 바라고요. 저 JIBS 2022 선거쾌담도 계속해서 많은 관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